성장산업 육성 분야는 46쪽부터 50쪽까지 내용으로 3개 부서에서 총 28개 사업에 97억 원의 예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세부 추진 실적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에 가입을 하여 글로벌 브랜드 가치 제고와 국제협력 기반 강화에도 노력하겠습니다. 아울러 테크노밸리 운영 성과의 내재화를 위해
아니야. 업무 과다하다. 주말에서도 나와서 해야 된다. 주말에 나와서 할 필요는 없죠. 우리가 주말에 나와라고 이렇게 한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이거를 국장님, 이게 국장님의 지시 아래 이거를 했다고 들었거든요.
예.
그러니까
이게 우리 위원회 전달됐던 부분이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이유를 들더라도 제가 좀 잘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제가 부적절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공식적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
네, 서로 네, 아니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.
한 번 수업을 한다는, 교육을 한다는 얘기죠.
100시간이니까는 실제로 뭐 한 번은 아니고요. 제가 좀 나눠서 하게 되면 한 보름 정도, 보름 전후로 교육을 좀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, 교육.
제가 시군에서,
이거는 형상
그러니까 100시간이니까 15일 정도 이렇게 나눠.
15일 정도.